부의금까지 도박에 쓴다면 믿으시겠어요?
아버지 장례식에서 모인 2천만 원이 형 때문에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친척과 지인들이 정성껏 보내주신 부의금이 모였습니다. 총 2천만 원. 장례 비용을 치르고 남은 돈은 앞으로 어머니의 생활비로 써야 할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장남인 형이 나서서 관리하겠다고 했습니다.
내가 맏이니까 당연히 내가 맡아야지. 동생들, 걱정하지 마.
아버지가 평생 강조하시던 장남의 책임이라는 말이 떠올라 저와 어머니도 의심 없이 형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형에게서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제게 물어보셨습니다.
얘야, 혹시 네가 부의금 어떻게 됐는지 알아? 형하고 연락이 안 되네.
불안한 마음에 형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카톡 메시지도 읽음 표시만 뜰 뿐 답장은 없었습니다. 결국 형 집 앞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새벽 2시가 되어서야 형이 나타났습니다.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제대로 씻지도 못한 듯 수염은 거칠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형, 왜 연락 안 받았어? 부의금 어떻게 된 거야? 어머니가 계속 물어보시는데. 형은 잠깐 말을 멈췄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말이야. 잠깐만 다른 데 써봤는데 곧 채워 넣을 거야. 걱정하지 마.
다른 데 써봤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형, 정확히 뭘 했다는 거야? 그 돈이 뭔 돈인지 알면서. 더 추궁하자 형은 결국 고백했습니다. 2천만 원을 모두 도박으로 잃었다는 것을. 스포츠 토토에서 시작해서 온라인 카지노, 모바일 도박 앱까지 사흘 만에 전부 날렸다고 했습니다. 형, 미쳤어? 그게 무슨 돈인데? 아버지 장례 치르고 남은 돈이고 어머니가 앞으로 쓰셔야 할 돈인데. 형은 손을 떨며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알아, 알고 있어. 근데 이번에 딱 한 번만 더 하면 다 회복할 수 있어. 패턴을 알겠거든. 조금만 더 시간을 줘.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미 형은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였다는 걸. 다음날 어머니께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계시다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 돈이 얼마나 귀한 돈인데, 사람들이 당신 아버지 생각해서 보내준 마음인데.
형은 그 후로도 계속 이번엔 정말 딸 수 있다. 조금만 더 기회를 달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의 통장과 도장을 모두 제가 보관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어머니의 생활비든 의료비든 모든 것을 제가 직접 챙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아버지 장례비까지 도박으로 날린 형가족으로 받아줄 수 있을까요? 재밌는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